성결한 삶을 위하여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모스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람을 살리는 사역입니다. 잘 성장하고 있는 나무의 줄기를 잘라 화분에 심으면 시름시름 앓다 죽을 것 같지만 물을 주고 며칠 지켜보고 나면 잘 이기고 견뎌냅니다. 그러나 사람은 식물보다 연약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연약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의 마음을 성령으로 감동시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사명을 맡은 사람은 부지런히 생명의 물을 주어 그 막중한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 택함받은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만의 하나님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이방 민족도 구원을 얻도록 자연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성품이 드러나게 하셨으며 양심의 법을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특별한 관심과 사랑으로 돌봐주셨지만 그들 모두는 은혜를 배반했습니다. 그들은 선택받았기 때문에 어떤 죄를 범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모질게 채찍질 하십니다. 아모스는 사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자가 먹이를 발견하면 큰 소리로 포효하듯 아모스는 거침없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당국자들에게 체포당하고 처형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당당하게 전합니다. 목숨을 걸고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이 재앙으로 죄를 벌하실 것임을 선포하였습니다. 재앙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에 비상나팔을 불어 돌아오라고 알리는 신호와 같습니다. 사명을 받은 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전적으로 기도하고 엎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아모스는 자기의 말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모스와 같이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과 구원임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두려워하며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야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과 구원임을 깊이 깨닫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죽어가는 생명 살릴 수 있다는 믿음으로 그 말씀들을 잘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함께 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